K3 League 26라운드입니다. 울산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맞대결이 울산종합운동장에서 잠시 후부터 펼쳐지겠습니다. 자, 오늘 두 팀이 펼칠 치열한 한판 승부, 여러분과 함께할 캐스터 김재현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조남기 해설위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나서게 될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울산시민축구단입니다. 윤균상 감독입니다. 이선일 키퍼, 이산, 박경빈, 최현주, 신성학, 김태환, 윤대원, 황대영, 이한세, 김훈옥, 김세흥 선수입니다. 이어서 시흥입니다. 박승수 감독입니다. 김덕수 골키퍼, 신민용, 류승범, 이남규, 안지호, 황신중, 안수민, 유신, 정철웅, 정현우, 이래준 선수입니다.
선수들 위주로 이제 라인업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선수들이 또 뭔가를 보여준다면은 시즌 후반부를 지탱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전방에서 소유하는 데 성공하는 울산입니다. 끌고 올라옵니다. 직접 골문 높게 뜹니다.
네, 위험하지 않은 플레이를 좀 추구했던 것 같고요.
네.
역습을 맞을 바에는 이렇게 한번 슛까지 마무리하고 돌아 내려오는 울산이었습니다.
박경빈이 수비 라인에서 끌고 올라와서 직접 마무리를 하고 돌아갑니다.
네.
오늘 울산의 첫 슈팅이었습니다.
어디서든 골을 터트릴 수 있는 힘은 가지고 있는 울산입니다. 시흥은 그걸 잘 기억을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왼쪽에서 낮게 잡아냈습니다. 뒤로 흐른 공 왼발 빗나갑니다.
네! 네, 번개같이 달려 들어와서 슛까지 마무리를 해봤는데 이산 선수 왼발 감아차기 시도 아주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오른쪽 수비수 이산이 마무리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울산도 한 방에 있습니다. 시흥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지점이고요.
네.
공이 저렇게 한 명, 두 명, 세 명 좀 애매하게 관통을 하다 보면 이렇게 기회가 한번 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올라가고 나서 다른 팀 경기를 지켜보는 게 꿀맛이겠죠.
네. 자, 걷어낸 공이 걸렸습니다. 윤대원이 밀어줬고요. 다시 깔아주는 패스. 김세영 열고 오른발!
오, 네.
김덕수 정면.
좋은 슛이 날아왔는데 김덕수 골키퍼를 넘기엔 조금 모자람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빠른 템포 슈팅을 가져가 봤던 울산의 김세흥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김덕수도 쉽사리 허락하지 않습니다. 시흥의 볼입니다. 유신, 안수민, 황신중과 원투 주고받고요.
네, 빠르게 전개해봐야죠.
자, 여기서 밀어 넣어줬습니다. 전진 패스, 이래준 들어갑니다.
네, 열렸어요. 네, 정말 완벽한 찬스였습니다. 완벽한 찬스였고,
순식간에 이래준의 득점.
네, 완벽한 찬스를 통해서 아주 완벽한 골까지 연결시킨 이래준 선수였습니다. 페널티 박스의 어떤 그 사이 공간으로 정말 이렇게 패스가 넣어야 하는데 딱 그 패스가 들어왔고 이래준 선수가 패스가 들어온 길 그대로 뛰어가면서 완벽한 마무리까지 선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시흥이 왜 강한지, 이래준 선수가 K3리그에서 왜 득점 선두인지를 알 수 있었던 장면입니다.
네, 이 과정부터 마무리까지 좀 여유가 느껴졌던 시흥이었어요.
네, 정말 좋았습니다.
두 번의 패스를 통해서 박스 안 진입, 그리고 이래준의 왼발 마무리였습니다. 여기서 이 조남기 해설위원이 빠르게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빠르게 마무리까지 이어갔던 시흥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래준 선수도 공이 들어오는 길을 보면서 달려갔고 그리고 본인이 원하던 지점에서 딱 한 번의 터치로 이렇게 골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골이 이렇게 쉬운 거였는지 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순간 이래준의 득점이었습니다.
네, 조금은 쉽게 느껴지기도 했는데
네. 본인이 직접 풀어봅니다. 왼쪽으로 크로스 굴절. 아직 살아있습니다. 세컨 볼 먼 거리 직접 빗나갑니다.
네! 정말 멋진 슛 나왔습니다.
호쾌한 슈팅.
울산이 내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였고요.
네.
신성학 선수가 약간 하프발리 비슷하게 간 것 같은데 지금 쫙 깔려서 날아가는 슛이 득점으로 연결되진 않았지만 마치 과거 리버풀의 좀 스티븐 제라드의 그 중거리 슛이 연상되는 장면이었습니다.
허허. 네.
아, 저거 만약에 골대에 꽂혔으면 라운드의 골이 될 뻔했네요.
네네. 안수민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줬습니다.
네, 시흥 선수들은 참 포지셔닝을 잘 지키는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상대가 굉장히 예측하기 쉬운 네,
오! 살짝 오른쪽으로 정철웅.
네, 지금 사고가 한번 날 뻔했어요. 네, 왼쪽 풀백 정철웅 선수가 아주 깊숙이 진입을 해서 어떤 상대의 실수를 유도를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중앙까지 들어왔네요.
안수민의 패스를 걷어내려고 했던 것을 다시 압박하면서 정철웅이 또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시흥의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네.
황신중 먼 쪽 보고 붙입니다.
네!
그대로 스쳐 지나갑니다. 반대편 코너킥.
시흥은 계속해서 지금 니어 포스트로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은 그걸 알면서도 올라올 때마다 계속해서 위기를 맞고 있고요.
네. 네네. 날카롭게 붙였던 황신중이었고요. 이선일 키퍼의 펀칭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 골키퍼가 걷어내지 않았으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네.
일단 시흥은 정말 비슷하게 계속 갖다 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도 출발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시흥시민축구단, 오른쪽에 울산시민축구단입니다. 그리고 오시면 중계방송을 통해서 감독님들의 어깨샷 많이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반대 잘 봤고요. 금방 순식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오른쪽 그렇습니다.
갑니다.
정현우가 흔듭니다. 왼발로 직접 골킥!
네! 네!
Second ball, second ball 밀어내는 울산입니다.
네, 이게 슛을 날린 순간부터 아주 멋진 궤적임을 자랑을 했고요. 정현우 선수가 손흥민 선수 못지않은 왼발 감아차기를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지금은 기가 막히게 감아서 far post를 보냈던 정현우 선수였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혔다. 이 표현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네. 열자마자 왼발로.
네, 아마 골키퍼 손을 맞은 것 같지는 않은데 골대 맞고 튀어나온 거 말았습니다. 아, 정현우
그렇습니다. 공간 있고 크로스. 세컨 볼 다시 왼쪽. 류승범이 붙였습니다. 높게 이선일의 펀칭.
올라왔어요.
이선일이 손을 뻗어서 가까스로 유신을 이겨냈습니다.
네, 유신 선수를 겨냥한 크로스였는데요. 이제 이선일 선수가 손을 뻗으면 이제 유신 선수보다 키가 크기 때문에 잘 견뎌냈습니다.
우와. <laughs> 네네. 아, 거의 비슷했어요. 이지홍이 던졌습니다. 다시 플렉 앞에서 이지홍 뒤로 크로스 높게 갑니다.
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이번엔 이래준 선수가 한번 뛰어봤고요. 이번에도 울산을 위협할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잡지 않고 붙였던 이남규의 크로스 헤더로 이어갔던 이래준이었습니다. 류승범의 헤더. 김태환 짧게 앞으로 윤대원.
네, 울산 지금 공격하는 패턴 계속 좋아요.
네, 자 오른쪽 돌파됐습니다.
네, 뚫어냈습니다.
빠른 스피드 달려가고 있는 황대영입니다.
네, 올라왔어요!
박스 안에서 크로스 가운데로! 아, 이걸 놓치나요?
어!
이걸 놓치고 맙니다. 그대로 나갑니다.
네, 지금 엄청난 찬스가 찾아왔는데 일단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된 걸까요?
아,
아닌가요? 코너킥인 것 같습니다.
네네. 황대영의 돌파 이후에 순식간에 크로스까지 나왔습니다.
네, 지금 올라왔거든요?
네. 아, 이거는 윤동권 선수 그러네요.
오늘 계속해서 지금 측면에서 영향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먼 쪽으로 한 번에 붙였고 김현승이 떨궜습니다.
네, 슛 나오나요?
때려요!
네!
빗나갑니다. 신성학.
네, 울산 지금 리듬 올라왔어요. 리듬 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먼 쪽에서 헤더로 떨궈주고 네, 신성학의 마무리까지.
네. 아, 네, 방금 황대영 선수의 돌파로 만들어낸 시퀀스가 골로 연결이 되지 못한 건 정말 아쉽네요.
네, 그렇군요. 자, 하루토 쪽 다시 한번 갑니다. 또다시 뭔가를 노리고 있습니다. 일단 뒤로 류승범의 크로스 높게 유신!
올라왔어요.
골대를 맞습니다.
네, 지금 유신 선수 이어서 전개하고 있고요.
네, 시흥이 그래도 좀 분위기를 바꿔오는 공격을 한 차례 만들어냈습니다.
네, 질 좋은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네,
유신 선수가 기어이 자신의 장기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떠서 잘 맞췄고 골대도 잘 막아냈습니다.
네, 몸의 몸싸움
코너킥이 선언된 걸로 보이죠?
끝내는군요.
네.
최종 스코어 1대0 시흥시민축구단이 울산시민축구단을 어렵게 꺾고 승점 석점을 추가합니다.
네.